안녕하세요. 어, 영어를 쉽게 알려드리는 마랑쌤입니다. 자, 오늘 또 이중 모음을 계속 해보실 건데 오늘은 배우실 이중 모음은 다음과 같습니다. ew 그리고 oo. 어, ew랑 oo도 같은 소리가 나는데요. 이거는 무슨 소리가 나냐면 우 소리가 납니다. 우. 자, 그래서 보시면 예문을 먼저 보실게요. 음, 그쵸? n이니까 음, 그 다음에 우, 그 다음에 음, 음, 운, 눈, 음, 우, 은, 눈. 눈 무슨 뜻일까요? 어, 그 여기 한번 보실게요. 그, 우, d, good, 그쵸? 에, t, r, good afternoon, good afternoon. 우리 오후 인사 good afternoon 아시죠? 이게 왜 오후 인사냐면 noon 자체가 열두 시, 딱 그 열두 시 정각을 나타내는 거거든요. 그래서 noon은 그런 오후 정각을 noon이라고 보시면 돼요. Good afternoon. 그쵸? noon이고 그 다음 거 음, 우, 음, moon, moon. 그쵸? moon은 달, 달을 moon이라 그래요. 다 같이 moon, moon, moon. 음, 우리 여는 문 말고 달을 moon이라 그래요. 야, 그 다음 거는 b, 그쵸? b니까 b, 그 다음에 u, k는 k, b, u, k, book, book. 그쵸? book은 책이에요. 다 같이 book, book, book. 그쵸? 이거 한번 읽어보실게요. R, E, A 뭐였죠? 그치? E, D, A, book. Read a book. 그쵸? Read a book 하면은 책을 읽다죠? Read a book. 음. 그 다음 거. 르, 우, 음. 르, 우, 음. Room, room. Room은 뭐죠? 방, 방이란 뜻이에요. 다 같이 room, room, room. 그럼 이거 보실게요. B, E, D, room. Bedroom. 침실을 bedroom이라고 하죠? 자, bedroom. 그 다음 거 제시니까 z, 그쵸? 떨림 오셨죠? Z, U, Z.
오, 나 동물원 zoo 갔다 와서 zoo, zoo라 그러면 안 돼요. Z. 떨리면서 Z. 다 같이 Z, Z, Z. 잘하셨어요. 자, 그 다음에 스. 그 P니까 프, 우, 은. Spoon, spoon. 그쵸? 수저를 spoon이라 그러죠? 다 같이 spoon, spoon, spoon. 음, 잘하셨어요. 그 다음에 L이니까 L, 그 다음에 U, 그 다음에 K, look, look. 보다 이거예요. Look at it, look at me, look, 보다, look. 다 같이 세 번. Look, look, look. 잘하셨어요. O, O는 우 소리가 납니다. 자, 눈, book, room, look, zoo, spoon. 잘하셨어요. 이번에 다른 우 소리가 나는 거 보실게요. E랑 W도 우 소리가 나요. 자, 한번 보시면 C H 이거는 다음에 이중 자음 시간에 배우실 건데 이거는 치, 치킨 할 때도 C H 들어가죠? 치, 우, chew, chew. Chew는 왜 풍선껌을 추잉껌이라고 그러고 chew는 씹다예요. 그래서 chew, 씹다. 다 같이 chew, chew, chew. 잘하셨어요. 그 다음에 음, S니까 S, C, K, R, U, U, scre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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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crew. 우리 스크류 드라이버 있죠? 이렇게 생긴 그것도 스크루고 이렇게 생겨서 우리 아이스크림 스크루바도 있죠? 스크루바? 그쵸? 그래서 이렇게 는 screw. 다 같이 screw, screw, screw. 그쵸? 그 다음에 N이니까 н, 그 다음에 U, new, new. 우리 new라고 하죠? 새로운 것. 다 같이 new, new, new. 음, 잘하셨어요. 자, 그 다음에는 s, S니까 s, 그 다음에 t, u, stew, stew, stew. Stew는 어, 찌개, 찌개 같은 거를 stew라 그래요. 다 같이 stew, stew, stew. 그쵸? 우와 유의 사이인 것 같아요. Stew. 음. 그 다음에는 B니까 B, 그 다음에 R이니까 R, 그 다음에 E W, U, brew, brew. Brew는 무슨 뜻이냐면 이제 맥주 회사도 무슨 brewing company 이렇게 있죠. Brew 자체는 이제 맥주를 양조하다 아니면 커피 차를 끓이다 뭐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brew 그런 뜻이 있어요. 다 같이 brew, brew, brew. 음, 오늘은 우 소리가 나는 O, O와 그리고 ew를 배워보셨어요. 어, 많이 영어 접하실 기회 있으면 보시면서 읽어보시고 계속 연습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 배운 것도 복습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그러면 구독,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